코미디언 박나래가 이른바 주사이모라 불리는 여성에게 불법 의료 서비스를 받았다는 의혹을 두고 정부, 의사협회, 방송가가 주시 중입니다. 팔 일 대한의사협회는 성명을 내고 박나래와 관련된 소위 주사이모 사건은 국민 건강을 심각하게 위협하는 의료법 및 약사법 위반 사안으로 의료법 제이십칠 조를 위반한 명백한 불법 무면허 의료행위라고 지적했습니다. 의협은 이번 사건의 행위는 불법 시술일 뿐 이를 방문진료로 본질을 흐려서는 안 된다. 검증되지 않은 무자격자에 의한 음성적인 시술은 환자의 안전을 담보할 수 없으며 국민 건강에 돌이킬 수 없는 심각한 위해를 가할 수 있다고 우려했습니다. 그러면서 수사당국은 해당 약물이 어떤 경로로 비의료인에게 전달되었는지, 도매상 유출인지 혹은 의료기관의 불법 대리 처방이 있었는지 확인해야 하며 불법 행위가 확인된 당사자는 물론 유통에 가담한 공급책에 대해서도 철저한 수사와 처벌이 이루어져야 한다고도 촉구했습니다. 이날 보건복지부 역시 수사 경과를 지켜보고 필요한 경우 행정조사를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에스비에스 궁금한 이야기 Y는 공식 에스엔에스에 박나래 씨에게 링거를 주사한 의혹을 받고 있는 주사이모 이 씨에 관한 제보를 기다리고 있다고 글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주사이모라 불리는 A씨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의사 가운을 입은 사진과 장문의 글을 올리며 일련의 논란들을 해명하고 나섰습니다. A씨는 십이, 십삼 년 전 중국 내몽고를 오가며 공부했고 포강의과 대학병원에서 내 외국인 최초로 최연소 교수까지 역임했다며 병원장과 성형외과 과장, 내몽고 당서기 도움으로 한국 성형센터까지 유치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최근 전 매니저들에 대한 갑질 논란 등으로 구설에 오른 박나래는 이른바 주사이모라고 불리는 인물로부터 불법 의료 및 대리 처방을 받았다는 추가 의혹이 제기되며 논란이 커졌습니다. 앞서 디스패치는 박나래가 주사이모라고 불리는 지인으로부터 오피스텔, 차량, 해외 촬영장 등에서 우울증 치료제를 처방 없이 복용받거나 수액 주사 처치 등을 받았다는 의혹을 보도했습니다. 박나래 측은 의사 면허가 있는 분에게 영양제 주사를 맞은 것이 전부라며 병원에서 인연을 맺었고 스케줄이 힘들 때 왕진을 요청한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코미디언 박나래가 방송활동을 중단합니다. 팔 일 박나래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가족처럼 지냈던 매니저 두 분이 갑작스레 퇴사를 했고 최근까지 당사자들과 얘기할 기회가 주어지지 않아 서로 오해가 쌓이게 되었다며 여러분들의 도움으로 어제에서야 전 매니저와 대면할 수 있었고 저희 사이의 오해와 불신들은 풀 수 있었지만 여전히 모든 것이 제 불찰이라고 생각하고 깊이 반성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방송활동 중단 소식도 전했습니다. 그는 웃음과 즐거움을 드리는 것을 직업으로 삼는 개그맨으로서 더 이상 프로그램과 동료들에게 민폐를 끼칠 수 없다는 생각에 모든 것이 깔끔하게 해결되기 전까지 방송활동을 중단하기로 결심했다며 그동안 저를 믿고 응원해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머리 숙여 깊이 사과드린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박나래의 전 매니저들은 박나래로부터 안주 심부름, 파티 뒷정리, 술자리 강요, 이십사 시간 대기 등 사적 괴롭힘을 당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이들은 폭행과 대리 처방 의혹 등을 주장하며 박나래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예고하고 법원에 부동산 가압류를 신청했습니다. 이에 박나래 측은 해당 직원들은 퇴직금 수령 후 회사의 전년도 매출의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을 요구했다. 이에 따른 요구 금액이 점차 증가해 수억 원 규모에 이르게 됐다며 박나래는 함께 일했던 직원들의 갑작스러운 퇴사와 이어지는 근거 없는 주장, 늘어나는 금품 요구, 언론을 통한 압박으로 인해 큰 심적 부담과 정신적 충격을 겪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사실과 다른 주장들로 인해 불필요한 오해와 압박이 지속되는 상황에서 더는 일방적인 요구에 끌려다닐 수 없다고 판단했다. 법률 검토를 거쳐 필요한 법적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전 매니저들에 대한 갑질 의혹이 불거진 박나래 측이 반박 입장을 내놓았습니다. 오일 박나래 소속사 엠파크 측은 박나래 씨의 전 매니저분들의 주장에 기반한 일부 언론 보도와 관련하여 정확한 사실관계를 확인 중이라며 입장 표명이 늦어진 점을 사과했습니다. 소속사 측은 박나래 씨와 약 일 년 삼 개월간 근무했던 직원 두 명은 최근 당사를 퇴사하였고 당사는 이에 따라 퇴직금을 정상적으로 지급하였다. 그러나 퇴직금 수령 이후 해당 직원들은 추가로 회사의 전년도 매출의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을 요구했다고 전 매니저들의 과도한 금전 요구를 언급했습니다. 일 인 기획사의 대중문화예술기획업 등록이 지연된 이유도 문제 제기를 한 직원들이 등록 절차가 모두 완료되었다고 허위 보고를 했기 때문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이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새로운 주장들을 추가하며 박나래 씨와 당사를 계속해서 압박하였고 이에 따른 요구 금액 역시 점차 증가해 수억 원 규모에 이르게 됐다며 박나래 씨는 함께 일했던 직원들의 갑작스러운 퇴사와 이어지는 근거 없는 주장, 늘어나는 금품 요구, 언론을 통한 압박으로 인해 큰 심적 부담과 정신적 충격을 겪고 있다고 호소했습니다. 또한 당사와 박나래 씨는 운영상 부족했던 부분을 인지하고 있으며 잘못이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책임을 회피할 의도가 없다면서도 법률 검토를 거쳐 필요한 법적 조치를 취하기로 결정했다. 일부 언론에서 제기된 의혹들은 향후 법적 절차를 통해 명확히 밝혀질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앞서 이날 서울 강남경찰서는 국민신문고를 통해 박나래를 특수상해와 의료법, 대중문화산업법 위반 등 혐의로 수사해달라는 고발장을 접수했습니다. 박나래의 전 매니저들은 폭행과 대리처방 의혹 등을 주장하며 박나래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예고하고 법원에 부동산 가압류를 신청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전날 디스패치 보도에 따르면 박나래의 전 매니저들은 박나래로부터 안주 심부름, 파티 뒷정리, 술자리 강요, 이십사 시간 대기 등 사적 괴롭힘을 당했다고도 주장했습니다. 코미디언 박나래가 전 매니저들로부터 부동산 가압류 신청을 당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사 일 박나래 측 관계자는 iMBC 연예에 박나래의 전 매니저들이 박나래를 상대로 부동산 가압류 신청을 제기했다는 보도와 관련해 확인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앞서 이날 디스패치는 박나래의 전 매니저들이 전날 서울 서부지법에 부동산 가압류 신청을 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들은 재직 기간 동안 당한 피해를 호소하며 일억 원 상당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도 예고했다고. 매체에 따르면 전 매니저들은 박나래를 상대로 직장 내 괴롭힘, 특수상해, 대리처방, 진행비 미지급 등을 주장했습니다. 또한 안주 심부름, 파티 뒷정리, 술자리 강요, 이십사 시간 대기 등 사적 괴롭힘을 당했다고도 주장했습니다.